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명증이나 뇌명증을 자연요법으로 치료해드리는 조호근 한의원 원장입니다. 이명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 청각기관, 우리가 듣는 이 귀에서 소리가 나는 것을 이명증이라고 하고요. 뇌명증이라고 하는 것은 머리에서, 귀보다는 전체적으로 머리에서 소리가 나는 증상을 뇌명증이라고 합니다. 어떤 이러한 이명증이나 뇌명증은 어떠한 그 해부학적으로 어떠한 청각기관에서 고장이 있거나 뇌신경 어떤 특정 부위에서 어떤 혹이 있거나 염증이 있거나 혈관이 막히거나 하는 이러한 가시적인 원인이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대부분의 환자분들께서는 각종 검사를 하시더라도 특별한 원인이 발견되지 않고 어떠한 이러한 증상에 적응해서 살아야 된다, 이러한 말씀을 듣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과학적인 연구 결과 또 각종 병원이나 의료 전문인 또 의료인들이 연구 결과에 의하면은 이러한 이명증이나 뇌명증은 어떤 청각기관의 문제라기보다는 청각신경의 기능 저하 혹은 뇌신경의 기능 저하라는 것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실 굉장히 중요한 이러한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요. 우리가 어떤 이명증이나 뇌명증이 있을 때 어떤 머리에 혹이 있거나 염증이 있거나 하는 것이 아니고 그 신경 자체의 기능 저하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것이고요. 이명증도 청각신경의 기능 저하라고 하는 것이 원인으로 밝혀졌다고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러한 신경기능의 저하는 환자분들로 하여금 잠을 잘 이루지 못하시거나 우울증이 생기시거나 인지기능이 저하되시거나 기억력이 저하되시거나 하는 이러한 전반적인 신경기능의 저하로 연결될 수 있다고 하는 점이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 일부 의료진이나 일부 연구 결과에 의하면은 이명증이나 뇌명증, 즉 귀에서 소리가 나거나 머리에서 소리 나는 이러한 증상은 어떤 인지기능이 저하되고 치매나 알츠하이머 질환이나 파킨슨병으로도 더 진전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질환이라는 이러한 연구 결과가 나왔고, 심지어 어떤 치매 증상의 제일 초기에 나타나는, 제일 이른 시기에 나타나는 증상일 가능성도 있다. 이러한 연구 결과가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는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이명증이나 뇌명의 그 원인이 어떤 단순한 내부 구조의 원인이라기보다는 기능 저하가 원인이다. 그 중에서도 신경세포의 기능 저하가 주된 원인이라고 말씀드린 저희 판단과 동일한 연구 결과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따라서 저희 한의원에서는 이명증이나 또는 뇌명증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시하는 것은 저희가 환자분들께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신경 기능을 향상하는 것입니다. 퇴화되거나 노후되거나 기능이 저하된 이러한 청각신경이나 뇌신경의 기능을 정상적으로 회복시켜주는 것이 우리가 뇌명이나 이명치료의 가장 첫 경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어떻게 하면은 이러한 신경 기능을 향상시키고 전반적으로 잃어버렸던 그 기능을 회복시켜줄 수 있느냐 하는 점에서 저희 한의원의 치료는 아마 다른 병의원이나 한의원의 치료법과는 조금 상당히 다르다, 이러한 점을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저희 한의원에서는 이러한 난치성의 이명증이나 뇌명증을 잘 치료해드린다, 이와 같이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그러면 신경기능이 왜 저하가 됐느냐, 뇌신경기능이나 청각신경기능이 왜 정상적인 기능을 상실하고 정상적이지 못한, 정상보다는 기능이 떨어지는 이러한 상태에 있느냐 하는 것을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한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서 저희는 환자분들을 진찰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진찰 결과에 따라서 그 원인을 저희 한의원에서는 가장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다, 이와 같이 자신감을 가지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이명증이나 뇌명증의 원인에 대해서 환자분들이 다른 병의원이나 한의원 등을 방문하시더라도 속 시원하게 그 원인을 듣는 경우는 많지가 않으시리라고 저희는 조심스럽게 판단을 합니다. 하지만 이와는 달리 저희는 청각신경이나 뇌신경의 기능 저하의 원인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가 있고 그 원인을 되돌려 드릴 수도 있다, 이와 같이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따라서 이명증이나 뇌명증을 앓고 계신 환자분께서 그 증상이 해소되고 삶의 질을 회복하실 수 있는 좋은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것이다, 이와 같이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한의원에서 현재 지금 치료를 받고 계시는 40대 중반의 여성분의 환자분의 이 경과를 말씀드리자고 한다면은, 이 환자분은 몇 년 동안 이 뇌명으로 인해서 매우 고통스러운 생활을 하셨던 분이십니다. 뇌에서 뭐 칼 가는 소리가 머리에서 계속 난다든지, 쇠 소리가 계속 난다든지, 치과에서 스케일링 하는 것처럼 찌, 씨 하는, 찌 하는 이러한 소리가 머리에서 계속 울린다고 하면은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심하다, 이와 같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환자분께서 지금 저희 한의원에서 한 5, 6개월 치료를 경과하시면서 이 머리에서 소리 나는 증상이 90%는 없어졌다. 90%가 없어졌다, 이와 같은 말씀을 저에게 주셨는데요. 그 이유는 저희가 이 환자분의 신경 기능을 어떻게 하면 정상적으로 되돌릴 수 있느냐 하는 부분에서 많은 노력을 했고, 이 환자분께서 협조적으로 저희 치료에 협조해 주심으로써 뇌신경 기능이 많이 좋아졌다, 청각신경 기능이 많이 좋아졌다, 이와 같은 것을 반증하는 것입니다. 이 환자분의 증상이 좋아졌다는 것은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신경기능이나 청각신경이나 뇌신경기능이 좋아지셨기 때문에 증상이 없어지신 것이지, 저희가 증상을 없어지게 하기 위해서 어떤 뭐 진통제를 드리거나 뭐 소염제를 드리거나 그런 뭐 진통제, 소염제 가지고 뭐 될 수도 있는 병도 아니지만 그런 거를 드린 건 아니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이 환자분의 경우에는 그러면은 뇌신경 기능이나 뇌신경 기능이 떨어지는 원인이 무엇이냐? 이 환자분 역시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울감이나 불면증이나 이와 같은 또는 그 인지 기능에 있어서의 약간의 기능 저하, 이와 같은 것을 많이 지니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저희 한의원에서 치료하시면서 뇌명증이 없어졌을 그 90%가 없어졌을 뿐만 아니라 인지 기능이 개선되시고 그 다음에 그 주무시는 그 수면 리듬이 많이 좋아지시게 되고 우울감에서 많이 해소됐다, 이와 같은 말씀을 주셨고요. 인지 기능 측면에서는 과거에는 그 다른 사람의 어떤 메시지, 타인과의 관계에서 좀 이해심이 부족하고 어떠한 그 단편적인 내용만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었는데, 지금 상태에서는 다른 환자분과의 대화나 다른 타인과의 관계에서 종합적으로 그분의 심정을 훨씬 더 종합적으로 더 판단할 수가 있고 더 이해할 수가 있고 이해심이 좋아졌다, 이와 같은 말씀을 주셨고, 타인에 대한 아량이 많이 아량을 베풀 수 있을 정도로 마음이 넓어졌다, 이와 같은 말씀을 주신 것인데요. 이와 같이 뇌명증의 증상이 해소되고 타인과의 관계에서 아량과 이해심이 증가되신 것은 다시 말씀드리자면 인지기능이 좋아졌고 또한 뇌의 신경세포의 기능이 좋아졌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라고 저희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환자분의 경우에 그러면 청각신경이나 뇌신경의 기능이 떨어진 원인이 무엇이냐? 그 원인은 칼슘 대사의 이상의 원인이 있는 것이고, 또한 대장 기능이 나빠졌기 때문에 그 원인이 제공이 된 것입니다. 따라서 저희는 칼슘 대사를 개선하고 또 대장 기능이 나빠진 것을 호전시키는, 대장 기능을 좋아지는 이러한 치료법을 했던 것이죠. 그 결과로 신경세포의 기능이 살아났다. 이와 같은 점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병리적인 내용, 이러한 치료 과정의 상세한 부분을 지금부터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치료 방법을 그리고 병리적인 내용을 설명드리기 전에 모든 환자분들이 이처럼 빨리 효과 보는 것은 아니다. 이와 같은 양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환자분마다 빨리 효과 보시고 조금 뭐 더디게 효과 보시는 경우도 있고 개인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이명증이나 뇌명증 환자분들이 5, 6개월 치료가지고 90% 이명증이나 뇌명증이 없어진다, 이렇게는 말씀드릴 수가 없고요. 또 빨리 좋아지시는 분들은 이와 같은 경과를 받으실 것이고 조금 더디게 좋아지시는 분들도 있다. 이와 같은 내용을 저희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명증이나 뇌명증을 치료하는 키포인트, 어떻게 하면은 그 뇌신경세포의 기능을 살아나게 하느냐, 이와 같은 점을 저희가 지금부터 치료를 하는 가장 핵심적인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또 그와 함께 브레인포그 증후군이라 그래서 머리가 무겁고 맑지 못하고 항상 머리가 안개 낀 것 같은 이와 같은 브레인포그 증후군도 이 환자분이 약간은 좀 가지고 계셨던 상태인데 말씀드린 대로 머리가 맑아지고 이러한 브레인포그 현상도 많이 없어졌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부터 저희가 어떻게 뇌신경 기능을 회복시켜 드릴 수 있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그림은 이 환자분의 복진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복진도라고 하는 것은 환자분의 복분을 압진, 타진, 시진, 촉진 등을 통해서 내부적인 병리 상태를 파악하는 것인데요. 이와 같이 신경 기능이 저하된 원인을 파악하고 그 원인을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이와 같은 복진도가 상당히 중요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광범위하게 인체의 신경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을 파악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환자분의 경우에는 이와 같이 흉곽 부위가 우리가 골반 부위에 비해서 이렇게 좁은 경우, 이와 같은 환자분들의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소음인 체질에 해당되는, 통계적으로 소음인 체질에 해당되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분도 소음인 체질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고요. 소음인 체질의 경우에는 내성적이고 몸이 냉한 경우가 많다. 이와 통상적으로 이와 같은 내용을 참고해 주시면 좀 고맙겠습니다. 자, 이 환자분의 경우에는 이와 같이 하복부에 상당히 압통이 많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점처럼 생긴 것이 압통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그러면 이러한 압통은 어떤 것을 의미하느냐? 자, 여기는 지금 어떤 부위가 되겠습니까? 대장 부위가 되겠죠. 자, 이 환자분에게는 대장 기능이 많이 저하되어 있다. 이와 같은 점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흔히 요즘 말로 우리가 새는장 증후군이라고 하는 또 표현을 쓰는데요. 동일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대장 기능이 저하되어 있고 새는장 증후군이 있다. 이와 같은 또는 뭐 leaky gut 증후군이 있다. 뭐 이와 같은 동일한 표현이 되겠습니다만, 이러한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 대장에 있는 내용물 중에서 우리가 분변을 통해서 배출해야 될 부분이 우리가 분변을 통해서 배출해야 되는 것은 독소라든지 인체에 필요 없는 성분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러한 독소들이 인체 내로 유입이 된다. 장 점막을 통해서 자꾸 들어온다는 말이죠. 이와 같은 경우는 장 점막을 통해서 들어오면 혈관 내로 이러한 독소들이 유입될 수가 있는 것이고 혈관에 미치는 모든 부분에 영향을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뇌신경도 역시 많은 혈관에 의해서 영양소와 산소를 공급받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대장 기능이 안 좋은 것은 뇌신경에 상당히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대장 기능을 좋게 하게끔 해야 되는 것이고요. 우리가 뭐 최근에 대장 기능을 좋게 하기 위해서 유산균 제제를 섭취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유산균 제제가 인체에 미치는 영향은 뭐 그렇게 이렇게 언론에 나오는 것처럼 그렇게 뭐 광범위하게 효과 보시는 것은 아니고 실질적으로 이명증이나 뇌명증의 효과를 볼 수 있을 정도로는 되지가 못한다. 다소간 도움은 되겠지만, 그래서 저희가 이러한 대장 기능이 저하되고 지금 새는장 증후군이 있으신 환자분들의 경우에는 뭐 간단히 영향을 간단히 치료 내용을 간단히 말씀드리자면은 야채나 채소 종류 또는 모든 음식을 생으로 드시는 것을 좀 피하셔야 됩니다. 이 생음식이라고 하는 것은, 날 음식이라고 하는 것은 세균이나 또는 뭐 곰팡이알이나 이런 가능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음식을 익혀서 드시는 것이 좋고, 야채 채소 또한 익혀서 적절히 뭐 샤브샤브 드시는 것처럼 적절히 데치는 방향으로 해서 많이 섭취하시는 것이 좋다. 이와 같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 이외에도 단백질이나 동물성 단백질 섭취 또는 적절한 기름이나 지방 섭취를 적절히 해주셔야지 이러한 대장 기능이 좋아지시는 것이지, 어떤 뭐 유산균만 가지고 이렇게 쉽게 좋아진다 이렇게는 말씀드릴 수가 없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대장 기능이 나빠서 우리가 뇌신경 세포에 영향을 준 이러한 상태를 개선하기 위해서 저희가 치료법을 제공해드리고 새는장 증후군을 개선하는 약을 드렸다. 이와 같은 점을 저희가 말씀드릴 수가 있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은 우리가 뇌신경세포에는 상당히 많은 양의 그 기름이나 지방이 존재하게 됩니다. 따라서 기름과 지방도 적절하게 꼭 드셔야 된다라는 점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뇌신경세포에 도움이 되는 기름으로는 저희가 말씀드리는 대로 올리브 기름 적절히 도움이 되시고요. 또 코코넛 기름 적절히 도움이 되시고, 오메가3 기름, 버터 종류 등을 적절히 드실 것을 저희가 환자분들과 상의해서 말씀을 드렸고, 환자분께서 잘 협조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이 환자분의 경우는 첫째로 대장 기능이 나빠진 것이 뇌신경 독소가 됨으로써 뇌신경세포에 영향을 많이 줬다. 이와 같은 저희가 내용을 파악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 한의원에서 중시하고 있는 모발 검사, 모발 중금속 검사를 통해서 우리가 뇌신경 기능이 떨어지는 원인을 파악할 수가 있는데요. 그 원인은 지금 여기 보시면은 요것은 이제 모발 중금속 검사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요게 이제 정상치가 되시는 거고, 이 정상치를 벗어나 있는 것은 문제가 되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요거는 이제 나트륨과 칼륨이십니다. 지금 나트륨과 칼륨은 이와 같이 정상치에 근접해 있고 정상 범위 내, 허용 범위 내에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칼슘 수치가 지금 상당히 높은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지금 정상 수치가 이거 40인데 지금 칼슘이 199가 나왔습니다. 여기 좀 글자가 조금 안 보입니다만은. 자, 그다음에 마그네슘 수치가 지금 여기 6이 정상 아닙니까? 근데 18 정도가 여기 나오셨어요. 이거 살짝 안 보이는데. 그래서 이와 같이 마그네슘과 칼슘이 상당히 높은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자, 이것은 몸에 칼슘과 마그네슘이 많다는 의미가 아니고요. 약간 전문적인 용어가 되겠습니다만은 칼슘 대사가 안 좋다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러면 칼슘 대사가 안 좋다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칼슘이라는 것은 뼈의 99%가 존재하고 인체의 다른 부위에 한 1% 정도가 존재하게 되는데, 칼슘 대사가 안 좋아서 칼슘이 뼈에 대부분 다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일부 잉여의 칼슘이 과잉되게 다른 장소로 이동돼 있다. 이와 같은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즉 칼슘 대사의 이상 또는 생리적 비활성화된 칼슘이 다른 부위에 존재한다. 이와 같은 원인이 저희가 병리적인 상태를 파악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이와 같이 생리적으로 비활성화된 칼슘이 뇌신경세포에 지나치게 많이 존재하는 경우는 이 경우는 뇌신경 기능에 방해되는 요소로서 작용을 합니다. 우리가 칼슘이 지나치게 많다 그래서 칼슘이 독소로 작용하거나 어떤 중금속으로 작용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많을 경우에는 일종의 마이너스 인자, 일종의 그 손해되는 뇌신경 기능에 손해되는 인자로서 작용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와 같은 칼슘 대사의 이상을 적절히 치료하는 이와 같은 약을 저희가 드림으로써 우리가 칼슘과 또한 마그네슘 수치가 좀 많이 좀 내려올 수 있게끔 이와 같은 치료를 하셔야 되고 칼슘 대사를 치료하셔야지만이 이와 같은 칼슘 대사 이상이 개선될 수 있다. 이와 같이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칼슘 대사를 좋아지게 하는 약을 적절히 드시고 또한 저희가 말씀드리는 식이요법을 적절히 함으로써 칼슘 대사가 나빠지는 것을 방해할 수 있다. 이와 같은 칼슘 대사가 나빠지는 것을 회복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게 되고요. 가장 대표적인 칼슘 대사를 나쁘게 하는 음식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가장 대표적으로는 커피를 지나치게 많이 드시는 것은 상당히 안 좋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설탕, 뭐 과자, 빵, 아이스크림, 초콜릿 등등의 인스턴트 식품을 많이 드신다면은 이것은 칼슘이 뼈로 이동하는 것을 방해하게 되고 잉여의 칼슘이 다른 조직에 축적되는 것을 촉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식품은 가급적 멀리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리는 식이요법을 잘 진행하시며 잘 지켜주시고 또 저희가 드리는 약제를 잘 복용하심으로써 이 환자분께서는 칼슘 대사가 많이 좋아졌다. 이와 같은 말씀을 드리고 또한 대장 기능도 많이 좋아졌다. 이와 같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 결과로서 뇌신경 기능이 나빠지는 원인이 제거되고 뇌신경 기능이 정상적으로 회복됨으로써 5, 6개월 치료만으로 뇌의 소리나는 증상, 칼 가는 소리, 기계 소리, 뭐 기계 깎는 소리가 계속적으로 있어서 괴로우셨는데 이 환자분이 말씀에 의하자면 한 90% 정도 없어졌다. 뭐 거의 뭐 완치가 됐다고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완치가 되시면서 또 하나는 신경 기능이 정상적으로 좋아짐으로써 잠의 수면 리듬이 많이 회복되시고 되고 우울감이 없어지시고 타인과의 관계에서 상대방의 말의 의사를 잘 표현하고 잘 파악하실 수가 있고 감정이나 정서상으로 상대방의 이해심과 상대방에 대한 포용력이 좋아졌다. 이와 같은 말씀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뇌신경 기능이 많이 저하된 분들이 많습니다. 뇌신경 기능을 정상화시키고 뇌명증이나 이명증을 치료한다는 것은 삶의 질을 개선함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다는 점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 저희가 많이 도움을 드릴 수가 있다. 이와 같은 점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